안녕하세요. 영어 재미지나의 지나쌤이에요. 오늘은 중급 영문법 여덟 번째 시간 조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동사 can, could, 그리고 could have 피피에 대해서 배우실 거예요. 이 중에서 먼저 여러분들 can에 대해서 보실 건데요. 조동사라는 거는 어, 분위기를 조금 잡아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동사가 있지만은 오늘 제일 먼저 우리가 보실 거는 익숙한 can인데 can은 뭔가를 할 수 있다, 가능하다라는 의미일 때 사용을 합니다. Can은 조동사다 보니까 언제나 뒤에는 동사의 원형을 붙여서 사용을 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can하고 같은 의미로 사용될 수 있는 be able to 동사 원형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어, be able to 동사 원형은 잠시 후에 또 보겠지만 다른 조동사와 함께 쓸 수 있습니다. 조동사는 두 개를 같이 쓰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뭐 할 수 있다는 의미 외에도 다른 의미를 같이 쓰고 싶을 땐 be able to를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문장도 좀 보시도록 할 거예요. 자, 우선 조동사 can은 할 수 있다, 뭔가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쓰이죠. 예문 보시면 I can run fast. 나 빨리 달릴 수 있어. 할 수 있다. 뭐 부정문 I can't run fast. 나 빨리 달릴 수 없어요. 부정문이죠. 그리고 질문할 땐 Can you run fast? 너 빨리 달릴 수 있니? 우리 뭐 의문문이나 부정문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꼭 보셔야 될 문장이니까 한 번씩 또 짚고 넘어가시도록 하고요. 다음을 좀 보시도록 할게요. 자, 제일 익숙한 할 수 있다 말고도 can은 허락의 의미도 가능합니다. Informal이라는 거는 조금 이제 공식적이지 않은 우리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데 회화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죠. 보시면 Can I ask you something? 나 뭐 좀 물어봐도 되니? Yes, of course you can. 그럼 해도 돼. 이때 you can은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해도 돼 라는 허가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허락의 의미에도 쓸 수 있구나 라고 보실 수 있겠죠. 부정문도 마찬가지예요. Can I have some more cake? 케이크 좀 먹어도 돼요? 더 먹어도 돼요? 그랬더니 No, I'm afraid you can't. 아니, 안 되겠다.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우리가 can은 이렇게 허락의 의미도 가능하구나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장 만들어 보셔야 되겠죠. 자, 나는 나의 아파트에서 센트럴 파크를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다. I can see Central Park from my apartment. 이건 할 수 있다죠. 뭐 보다, 듣다 이런 것도 특히 can 많이 쓰이니까 I can see Central Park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근데 두 번째 문장은 만약에 당신이 바쁘면은 가셔도 괜찮아요. 다음에 만나요. 가셔도 됩니다라는 건 허락의 의미인 것 같아요. 갈 수 있다가 아니라 능력이 아니잖아요. 가셔도 됩니다. 그러면 문장 쓸 때 if you are in hurry, 지금 가셔도 되면 you can leave, 뭐 now 쓰셔도 돼요. 지금 가셔도 되면. 근데 그냥 you can leave, 가셔도 됩니다. 나중에 만나요. I will meet you later. See you 하셔도 되고요. I will see you 하셔도 되고 I will meet you later. 나중에 만나요. 이때 can은 허락의 의미로 쓰였다 라는 걸 참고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자, be able to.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다른 조동사와도 쓸 수 있다 라고 얘기를 드렸죠. 자, 첫 번째 문장은 Tom can come tomorrow. 톰이 내일 올 수 있대요. 자, 근데 내일 올 수 있을 수도 있고 못 올 수도 있고 좀 확실하지 않은 상황도 있잖아요. 그때 그럴지도 몰라라는 might와 can을 같이 쓸 수는 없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때 편안하게 같이 쓸 수 있는 뭐가 있어요? Be able to가 있겠네요. 그래서 Tom might be able to come tomorrow. 어쩜 내일 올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이렇게 이제 의미가 좀 다양하게 쓸 수 있겠죠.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나는 내일 아마도 널 도와줄 수 있을 거야. 나 내일 도와줄 수 있을 거야. 근데 확실하진 않아. 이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네요. 그러면 I might be able to help you tomorrow. 내일 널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몰라. 이렇게 이제 be able to 하고 might 같이 쓰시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보실 거는 could예요. 여러분들 could는 can의 과거형, 과거에 할 수 있었다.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I could run fast when I was a child. 아이였을 때, 어렸을 때 굉장히 빨리 달릴 수 있었어. 과거에. But now I can't. 지금은 안 된대요. 자, 이건 과거 할 수 있었다. can의 과거형 맞죠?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얘기 드렸지만 뭐 보다, 듣다, 뭐 냄새를 맡다 이런 동사, 또 remember나 understand 같은 경우도 can이나 could 조동사랑 같이 많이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는 그녀가 말하는 것을 다 이해할 수 있었어. 다 이해할 수 있었다. 과거에. 그녀가 말했던 것을 다 이해할 수 있었으면 I 과거니까 could understand everything she said. 그녀가 말했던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었다. 지금 이해할 수 있으면 I can understand 했겠죠. 근데 과거 일이니까 I could understand 이라고 과거 시제를 써 주시도록 합니다.
자, 하지만 could는 can의 과거형 외에도 다른 분위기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뭔가 제안을 할 때도 써요. 자, I need help in math. 나 수학에 도움이 좀 필요한데. You could talk to your teacher. 선생님한테 한번 얘기해봐. Could는 이때 제안을 하는 거죠. You should에서 좀 충고 조언하고 비슷한 의미기는 하지만 could 쓸 수 있습니다. 또 다음 보실 거 요것도 좀 보셨으면 좋겠는 게 가능성에 대해서도 써요. 자, the phone is ringing. 전화벨이 울리네요. It could be Alex. 알렉스일지도 몰라. 자, 전화벨이 막 그러면 어, 알렉스인가 보다. 이러면서 이제 받는 경우인데 이때 might를 쓰셔도 돼요. 근데 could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it could be Alex, it might be Alex 둘 다 됩니다. 그래서 could가 아, 이때 might의 의미도 있구나 라고 봐두시면 돼요. 회화에서도 꽤 쓰이는 거니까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 마지막 있는 문장은 좀 보시면은 I'm so tired. 지금 피곤해요. 너무. I could sleep for a week. 일주일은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때 내가 I can sleep for a week 해버리면 정말 나는 일주일 동안 내내 잠을 잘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정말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비현실적이죠. 어떻게 일주일 동안 쭉 잠을 자겠어요. 정말 피곤하다는 걸 표현하고 싶은 거니까 이때 I could sleep 하다는 거는 일주일도 잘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비현실적이지만 현실과 다른 얘기를 할 때 이렇게 이제 시제를 조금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could를 이런 상황에서도 현실이 아닌 것을 표현할 때 쓸 수 있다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문장 만들어 봅니다. 메리는 그녀가 네 살 때 읽을 수 있었어요. 그때 읽을 수 있었다. 과거에 할 수 있었던 거니까 Mary could read when she was four. 네 살 때 읽을 수 있었다. 과거에 할 수 있었던 거죠. 자, 근데 두 번째 문장은 I'm very hungry. 너무 배가 고파요. 난 말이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배가 고파. 이걸 표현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진짜 말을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말이라도 먹을 정도로 난 너무 배가 고파. I could 비현실적이고 실제가 아닌 거니까 I could eat a horse. 나는 어, 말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다. 현실이 아닌 것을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실제는 아니지만 그만큼 배가 고프다를 표현해 준 거다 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자, could하고 was able to는 여러분들 그냥 이건 참고만 해두세요. 과거에 할 수 있었다. 근데 could는 좀 더 능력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Jack was an excellent tennis player. 굉장히 훌륭한 선수였대요. When he was younger, 더 젊었을 때. He could beat anybody. 누구든 무찌를 수 있었다. 이길 수 있었다. 과거에 할 수 있었다. 이 사람 원래 훌륭한 선수였으니까 능력이죠. 근데 두 번째 문장은 조금 다른 게 잭과 테드가 played tennis yesterday. 어제 둘이 테니스를 쳤어요. Ted played very well, but 테드가 굉장히 잘 쳤는데 Jack was able to beat him. 잭이 그를 이길 수 있었대요. 특별한 상황, 요 상황일 때 이길 수 있었다는 거죠. 원래는 테드가 잘했는데 이건 능력이라기보다는 그 상황일 때 그럴 수 있었다라는 걸 표현한 거니까 요런 미묘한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뭐 couldn't, 과거에 할 수 있었다, 할 수 없었다를 얘기할 때는 그냥 couldn't 쓰시면 돼요. 근데 요거의 미묘한 차이점 참고를 하시라는 거고요. 전반적으로 could 쓰셔도 됩니다. 어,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보실 could have 피피예요. 자, 제가 현실이 아닌 것을 얘기할 때, 비현실적인 걸 얘기할 때 한 시제 뒤로 한 발짝 물러나서 시제 형태를 쓴다 그랬죠. 그래서 현실에 좀 상황이 다른 것을 쓸 때 could를 갖다 쓰듯이, 그러면 과거에 일어난 것을 다르게 또 표현하고 싶을 때는 더 한 시제 물러나야 되는데 더 이상 없으니까 have pp 붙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could have pp, 과거에 일어난 것을 다르게 또 얘기하는 거죠. 자, 볼까요? 문장 볼게요. The situation is bad. 상황이 안 좋아요. But it could be worse. 더 안 좋을 수도 있었어. 그럼 뭐예요? 상황이 안 좋아. 하지만 더 안 좋을 수도 있어. 근데 더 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그럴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현실과 반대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한시에 살짝 뒤로 물러나서 could 갖다 쓴 거예요. 그러면 the situation was bad. 상황이 안 좋았었다. 하지만 it could have been worse. 더 안 좋을 수도 있었어. 하지만 더 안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걸 조금 다르게 상상할 때는 뒤로 한 발짝 더 물러나서 have pp 붙인다 그랬었죠. 그래서 우리가 요 경우에는 아, 또 다르게 상상한 거구나. 과거에 일어난 걸 다르게 한번 예상한 거 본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장은 한번 보기만 할게요. I didn't know that. 나 몰랐었어. That you wanted to go to the concert. 너 콘서트 가고 싶어 하는지 몰랐다. I could have gotten you a free ticket. 너한테 티켓 하나 줄 수도 있었는데. 근데 그거 안 준 거죠, 과거에. 예, 그러니까 could have 피피는 과거에 그럴 수도 있었다라는 걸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문장 마지막으로 만들어 볼게요. 나 숙제할 수도 있었다. 난 숙제를 할 수도 있었다. 근데 안 한 거죠. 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하지 못했다. 그러면 I could have done my homework. Do my homework. 우리가 숙제하다니까. I could have done my homework. 나 숙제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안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것을 다르게 조금 뒤집어서 다르게 다른 상황으로 얘기하고 싶을 때 이렇게 예, could have pp 쓸 수 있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겠네요.
자, 오늘 배우신 건 여기까지 보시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중급 영문법 아홉 번째 시간, 조동사 아, 두 번째 시간 하실 거고, 어, 그때는 may, might, 또 might have 피피까지 보시도록 할게요. 오늘 공부하신 거 한 번씩 더 들어보시면서 복습하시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또 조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어 재미지나의 수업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설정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